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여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 드릴 즈음에 내게 이르렀더니 내게 가르치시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러 왔노라. 곧 내가 기도하기 시작할 즈음에 명령을 내림으로 이제 네가 알려왔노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래 기한을 정하나니 허물이 그 치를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홍하며 또 그, 그의 거룩한 이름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어다. 예루살렘을 증거하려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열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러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관자가 거리에 세워질 것이며. 아멘. 다니엘 기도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왔죠. 여기는 이제 우리가 구약에는 육신적으로 잡혀왔죠. 포로 생활하는 겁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죄악 속에 가다 있죠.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한테 자유를 주시라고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 통로가 열렸죠. 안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죠. 죄가 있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중보자 역할을 하셨죠. 하나님 평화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는 정말로 다니엘 기도라 하는 것은 우리가 다니엘이 슬프죠. 왜? 다니엘이 제, 제일 잡혀왔는데 포로 생활하는데 자유가 있습니까? 육신적으로 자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어떤 생각, 하나님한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니까 다윗도 받았죠. 기름 부음 받고 나서는 뭡니까? 원수 속에 하초가 아니고 그때서부터 뭡니까? 하나님 훈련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십자가 군병이죠. 십자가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인치시고 성령 인쳐 주셨는데 그때부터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사람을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훈계받고 양육받고 의에 교육하고 유익하다 하는데 우리는 말씀으로 훈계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아이고 하나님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시고 예수님 말씀이 육신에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어떻습니까? 세상에 젖어 있어가지고 세상 걸 배워가지고 세상에서 출세하고 살아야지 그것부터 먼저 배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하고는 멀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우러러 볼 때, 저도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어떻습니까? 육신적으로 살 때는 어떻습니까? 그냥 육신적인 생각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마음의 영적 눈을 여게 해주시고 마음의 눈을 여게 해주셔서 알지 못한 영은 사람이, 우리가 영적 사람이 돼야 되는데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떻습니까? 영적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어떻습니까? 포로 잡혀온 자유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 포로 잡혀왔은 게 그 사람 시킨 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지혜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포로를 잡혀왔지만 그러나 왕한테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십일 일 동안 뭐 합니까? 예루살렘 창문을 열어놓고 세 번씩 기도합니다. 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기도를 하는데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떻습니까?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못합니다. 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활발하게 영적으로는 힘이 열리는데 육신적으로는 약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다니엘서 이십삼 장 보면 곧 내가 기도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리시면 이제 내가 알려왔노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습니까? 은총을 크게 받은 자예요. 은총의 표징 크게 받았으니까 어떻습니까? 은총의 표징이 나타나겠죠. 나타나는 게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주자, 세상에 다스려서 세상적으로 살락하지만 우리가 성령 충만받고 기름 받으면 어떻습니까? 이제 영적으로 이제 훈련을 받는 거예요. 왜? 육신적인 살다가는 망하니까 육신적으로 살면 죽잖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살면 어떻습니까? 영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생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육적으로 영적으로 뭡니까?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뭘로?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말씀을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말씀을 훈련받기보다는 세상 지식과 세상을 그 배운 그것을 갖고 자꾸 우리는 훈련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 것은 우리가 아무리 박사가 되고 뭐가 돼도 효가, 효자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 배워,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부모한테 거역하고 또 하나님 부모한테 어떻습니까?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좀 못 배우고 미련하고 우둔하고 정말 바보같이 사는 그런 사람 어떻습니까? 아이고 내 부모가 최고야 그러면서 효를 다합니다. 그래서 많이 배울수록 어떻습니까? 효자가 없습니다. 왜? 자기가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가 잘났기 때문에 자기 배운 걸 믿고 나갑니다. 그러나 못 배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기도할 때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 박사들 얼마나 말 잘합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이 자라서 막 얼마나 잘합니까? 그러면 뭐하냐? 속에는 이리 노락지가 있는데 내 뜻대로 살질 않는데 내 방법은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은, 성령 인치신 사람은 뭐죠? 좀 미련하고 우둔하더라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어떻습니까?
두렵고 떨리죠. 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뭐랍니까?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뭐랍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을 세례를 베풀고 가서 뭐랍니까? 제자를 삼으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큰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가다 놓고 자기 양이냐 뜯어먹고 있잖아요. 그 뜯어먹는다 하니까 또 뭐 살을 뜯어먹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쪽에서 한 사람 나가면 어떻습니까? 교회를 크게 빚내갖고 지어놨으니까 그걸 갚아야 되니까 어떻습니까? 물질을 보이는 거죠. 너무 어려워도. 그래서 우리가 잠언서의 끝절에 가면 뭐라 합니까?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욕해도 마옵시고 합니다. 왜? 혹 가난해서 내가 도둑질할까 봐 심히 두렵고, 또 혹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 등한시할까 봐 무섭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욕해 마옵시고 남한테 꾸지 않고 남한테 정말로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그날 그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게 그게 감사하죠. 그래서 어떨 때 때려도 생각하면 감사합니다. 왜? 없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있어가지고 그것을 내 움켜쥐고, 왜? 사람은 다 욕심이 제가 놓고 제가 장성 사망이 오듯이 우리는 돈 있으면 욕심이 생깁니다. 왜? 아이고 요거 조금만 더 벌면 뭐 할 수 있텐데, 요거 조금만 더 벌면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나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 저는 그걸 필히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 사람들 보고 그럽니다. 건강하시라고. 건강 이러면 다 잃습니다. 건강해야만이 내가 무엇도 할 수 있고 무엇도 할 수 있는 거지. 건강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라 하는데 사람들이 미련하고 우둔해가지고 그거를 모릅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뭐라 그럴까, 얼띠다 그럴까, 좀 미련합니다. 궁택입니다. 어떨 때는. 내가 아프면서도 그걸 때로 못 느끼고 삽니다. 에이, 지켜주시겠지. 저는 또 미련해가지고 또 믿는 게 또 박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데 분별력이 안 오면 분별하지 못합니다. 아이 그래, 모든 거 다 맡기라 했으니까 맡기자 맡기자 하는. 그러나 내가 밥 먹어야 되고 내가 화장실 내가 가야 됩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대신 저 사람 데려가세요. 저 사람 데려가세요 한다고 데려갑니까? 내가 갈 자리 내가 가야 되고, 또 내가 밥을 먹었으면 내가 갖다 내뱉어야 되고, 내, 내가 화장실 가고 싶은데 큰 집 가고 싶은데 당신이 갔다 와. 내가 죄를 졌는데 내 대신 당신이 가서 내 죄값 따르고 와. 그럴 순 없잖아요. 내가 지은 자는 내가 가야 되고 내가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까지 다 세시기 때문에, 우리 심령을 다 아시기 때문에, 외모를 보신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와 계시지 우리 외모에 와서 아이고 너 참 잘생겼다 너 이쁘다 소리 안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좀 미련하고 못생겼어도 정말 하나님 마음에서 하나님 향하는 마음이 사마하는 만족을 채워주신다고 시편기자는 말씀을 하시듯이 하나님께 사마하는 영을 만족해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기도를 충분히 다니엘이 기도를 했더니 힘이 빠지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도 시작할 때 누가 왔어요? 포발꾼이 막았다 합니다. 왜? 가브리엘 천사가 축복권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데. 우리가 뭐 다니엘서 뭐 십 장까지 읽어보면 나와 있지만, 그러나 다니엘 세 친구도 있잖아요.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무슨 자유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우상에 섬기던 그 상에서 내려온 음식을 먹으라니까 우리는 안 먹겠다. 굶어 죽을 망정 안 먹겠다. 그러니까 하나님 시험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래도 안 먹냐? 그러니까 만약에 너희들이 안 먹으면 극렬히 불 타는데 넣을 거라. 그러나 다니엘 세 친구 뭐랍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물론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줄 믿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불 속에 들어갔을 때 그 한 개도 거리지 않고 보호해 주시듯이 다니엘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자가 먹는 거 봤는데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인간의 사람으로. 그러나 다니엘이 기도를 충분히 하니까 죽음을 두렵지 않은 거죠. 왜? 성령 충만 받으니까. 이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은 나도 모르게 입술이 열리고 또 영적 부분에서 열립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게 되고 또 생각지 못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빌립보서 사 장에 나와 있듯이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고 하시듯이 하나님께서 내가 무슨 생각하는 게 내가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 있고 육이 주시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분별한다면은 아, 이 생각은 아, 하나님 이루어주시겠구나. 그건 저는 많이 느낍니다. 어떨 때는 내 생각한 대로 그게 또 이루어질 때는 아, 성령이 주셨구나 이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시험대에 올려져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술을 배우려게 하려면 어떻습니까? 지새끼 갖고 자꾸 연구를 하잖아요. 또 죽은 사람 갖고도 연구를 하고 그러듯이 우리도 내 자신을 성령 충만받고 은사가 왔을 때 내가 무엇을 뚜렷하게 잘하는 게 있으면 그게 은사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 거예요. 능력을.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데 분별하지 못하니까 내가 사랑 은사를 받았는지 내가 예언의 능력을 받았는지 무엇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미련하고 우둔하지만 그러나 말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저한테 뭘 주셨습니까? 뭐가 나타납니까? 하면 자기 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자기 몸을 안찰해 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기 몸을 연구하는 거죠. 그러면 아, 이 병이 내가 낫았네. 아, 그 맞다. 그러면 내가 신의 은사가 와 있구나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언을 하는데 그 예언이 맞아 들어가면은 아, 하나님께서 나한테 예언의 말씀을 주셨구나 이러면서 분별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너무나 혼악하기 때문에 왜? 내 마음에 정결하고 내 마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아있어야 되는데 자꾸 잡다한 것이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염려, 걱정, 또 뭐 무슨 생각, 자, 자기 앞서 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저렇게 할 거야, 내가 하나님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일 안 하시죠. 네 남은 대로 다 해봐라. 왜? 이걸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보면 알 수 있죠. 처음에는 하나님한테 만나주시고 하나님 와가지고 또 천, 부지중에 대접했더니 천사를 대접했고 막 이런 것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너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삭을 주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서, 본인이 기쁘죠. 왜냐, 백세 아들 하나 줘놓고 그것도 뭐 얼마나 귀엽겠어요. 근데 거기다 빠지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시험하시잖아요. 갖다 바쳐라. 우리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럴 때 기도하는데 너 뭐 갖다 바치라 하면은, 아이고 하나님, 그건 내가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어떻게 하나님한테 갖다 바치겠습니까? 하나님 도우셨나 봐 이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뭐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백 퍼센트 믿고 하나님이 구해 주실 줄 믿고 우리는 아낌없이 그냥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 줍니다. 내 것은 없습니다 하고 우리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냐고 찬송 부른 것 같이, 이 찬송이 우리가 손에 있는 부귀보다, 손에 있는 부귀 뭡니까? 내가 내일 뭐 먹고 살까? 내가 오늘 또 먹고 살아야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지? 무엇을, 이게 다 내 부귀잖아요. 그러나 손목을 탁 놔버리면 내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믿는 거 뭐 하나라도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거 너 믿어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셔요. 그게 있더라고. 그래서 저도 요 근래 와가지고 참 내려놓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왜? 부모와 자식을, 자식이 안 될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나 나는 그걸 위해서 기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해주시라고 믿고 나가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그럽니다. 내가 주님 일할 때 주님 내 일을 대신 해주신다며요. 하나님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변경도 안 하시고 변함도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도 아버지시고 데려가셔도 아버지시니까 아버지 알아서 해 주십시오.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해주시더라고. 그게 내 믿음대로 될지라 하시듯이 우리는 내 믿음이 어디가 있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은 참 믿음이 너무 중요하죠. 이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자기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해달라고 하듯이 칠십 년 차가지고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포로생활 가 있는 동안, 우리는 죄악 속에 갇혀 있는 동안에는 자유가 없습니다. 왜? 아이고 막 자꾸 죄에 묻혀있죠. 그러나 내 죄를 갖다가 하나님 앞에 오픈시켜버리면 하나님 아시죠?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나는 내 죄만 가득합니다. 내 죄가 뭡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존경심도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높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은 아버지께서 이 땅을 지으시고 정말로 창조하시고 사람이 좋게 살 수 있도록 공기가 모든 나무를 또 주시고 또 물고기를 주시고 또 때 따라서 양식을 주시고 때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시듯이 우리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주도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돼야겠사온데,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그만한 믿음이 돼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내 안에 뭡니까? 이물질이 한 개도 없어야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간다면은 다니엘처럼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맡기고 이십일 일 동안 기도했을 때 이십 일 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힘을 다 빠셔가지고 다니엘아 다니엘아 그러면서 힘을 주시듯이 우리가 성령이 들어오면은 육신을 이기고 살아갈 수가 있죠. 그러나 성령이 안 들어오면 육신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왜? 먹을 거 먹어야 되고 안 먹으면 힘이 없어서 흘릴 거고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적 사람, 이 시대는 정말 영적 사람, 영의 눈이 열려야 되고 영의 귀가 열려야 되고 마음의 눈이 열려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눈을 떴으나 영적 눈이 안 열리고 보이는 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좋은 것만 봅니다. 아이고 저 사람 참 이쁘네. 저 사람 참 잘생겼네. 아이고 저 사람하고 한 사람 살아봤으면 좋겠다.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품고 살진 않나요? 그러나 저는 그렇습니다. 나가 나를 갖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들어오시니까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마음속에서 솟아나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위하시고 주님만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만이 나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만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유한 자만 원하니까 땅을 차지한다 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예수, 저 우리가 모세와 예수님밖에 그렇게 사도, 사도 성지자들도 많고 또 이, 서, 저 뭐야, 그 부름받은 사람도 많지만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만큼 겸손하고 했지만 그러나 온유하다 소리는 안 하십니다. 복음에 본받으라는 소리는 하셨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이 마음을 품으라. 우리가 빌립보서 오 장에 나와 있듯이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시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품은 마음은 어떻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모진 고통을 당해주시고 우리 죄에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우리 하나님하고 제, 죄로 말미암아 막혀있던 그 담을 허시기 위해서 어린 순한 양이 되어주셨고 얼마든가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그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걸 생각할 때 우리도 조금 고통스러우면 저는 그렇습니다. 손만 좀 다쳐도 얼마나 아픕니까? 쓰리고 아프죠, 물 들어가면. 근데 그 예수님은 머리에다 그 면류관 보세요. 가시 면류관 보세요. 침이 얼마나 깁니까? 그것이 머리 파고 들어갔을 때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거기다가 또 대못을 살에다 박을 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거 생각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얼마나 감사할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좀 고통 오면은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 하면서 노래를 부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역경과 모든 힘든 것을 이겨나갔을 때 마침내 주님께서 내 마음에 정말로 우리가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듯이 해산의 고통이 따른다 하잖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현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뭐합니까? 해산의 고통이 뭡니까? 애기 달락하면은 남자들은 그걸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그 해산의 고통 겪어보면은 알잖아요. 그 아프잖아요. 왜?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그동안에 잘못됐던 거 고쳐야 되니까 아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시밖에라 하는 것은 우리가 민들레 푸른 불같이 민들레 뭡니까? 내 마음을 가리켜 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정말로 성령이 와 계시고 그 마음에 평안을 얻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성령이 충만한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신약에 나와 있듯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시듯이 우리가 예수님이 뭐랄까 기쁨이 충만케 되리라. 왜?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마음에 기쁨이 충만케 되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거예요. 왜? 그분이 내가 죽어야 할 자리에 그분이 죽으시고 또 우리한테 소망을 주신 게 뭡니까? 죽어도 끝이 아니고 내 영혼이 영혼 구원을 받아가지고 또 어디로 갑니까? 천국에 가잖아요. 천국의 티켓을 끊어놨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거 생각하기보다는 앞에 눈앞에 닥치는 일 그것만 갖고 우리는 언질언질합니다. 어떤 아는 목사님이 눈을 가리면은 앞만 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눈을 뜨고 보면은 하늘나라, 그 넓고 넓은 하늘나라, 하나님이 측량도 못하고 하나님 그 넓고 넓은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백십구 번 백오 절에 뭐랍니까? 하나님 말씀은 내 발에 등불이고 내 가는 길이 빛이 되어 달라고. 우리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는 길에 빛이 되어주고 등불이 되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에도 정말로 열심히 우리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